오, 형님.
주세요.
오늘 이 차 보고 아, 내 세컨 카 삼고 싶다.
그 정도로 능력이 좋아졌구나.
아, 이제 첫 번째는 캐스퍼.
<laughs>
데일리로 이제 경차 타고 주말에 이제 반빠리. <laughs>
와, 얘 영상은 처음 담아, 그지?
어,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저희가 G-body 되게 많이 찍잖아요. 5 시리즈. 근데 사실 전 세계에서 BMW는 얘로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3 시리즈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도 지금 신형 모델이 거의 20년씩, 20년 정도 이렇게 모델이 나왔는데 가격이 3천만 원에서 계속 놀고 있었어요. 얘네들이 막 놀고 있는데, 야, 너네 그만 놀고 내가 2천 중반까지 한번 내려와봐. 그럼 내가 한번 팔아볼게 이랬거든. 야, 2천 중반까지 내려온 매물 딱 하나 들어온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은 신형 3 시리즈인데요. 가격이 정말 특가 같은 느낌이고요. 내용도 정말 좋습니다. 전 세계 top 베스트셀러 가성비 1등 3 시리즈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계시죠? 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BMW의 신형 3 시리즈로 준비를 했는데요. 준비한 이유는 확실하죠? 저희 늘 말씀드리는 거, 싸거나 유니크하거나 뭐가 있어야 영상으로 담습니다. 근데 얘는 월등히 동급 대비해서 저렴하게 판매할 예정이고요. 3 시리즈의 장점, 컴팩트 사이즈의 대장이에요. 예, 1대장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외관 디자인이 신형으로 싹 다 바뀌었고, 그리고 디젤 모델입니다. 연비 20km 이상 뽑아주잖아, 그지, 준수야?
<laughs> 그죠.
신형으로 개선된 실내 인포테인먼트까지 정말 멋스러운데요. 프로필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20년 1월 등록이고 연식은 19년식이네. 역각자네요. 주행거리는 81,000km. 자, 누유 없고 사고 이력에서는요, 우측에 휀다 하나만 단순 교환됐고, 차량의 장기 렌트 신차 출고 이력은 있다라고 고지드릴게요. 차량은 320d 디젤 모델이고 준비한 금액 2,650. 와, 2,650만 원에 3 시리즈 신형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보면은 약간 20대 드림 카?
어, 그죠.
현실적인 드림 카, 그지?
네.
3 시리즈. 그러니까 5는 되게 좋은데 여러분들 좀 부담스러워요, 사이즈가. 그래서 운전을 좀 초보라든지 좀 20대 분들은 3 시리즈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등급 자체를 3으로 가게 되면 여러 가지 측면으로 일단 세이브가 되죠. 금전적으로도. 지금 구형 모델들도 연식이 좀 받쳐주는 것들은 1,000만 원 중반대에서 전후로 놀고 있어요. 근데 얘는 일단 신형 모델, 동급 판매하고 있는 차량들이 다 3천만 원대 놀고 있는데 얘만 오늘 2,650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중고차 이런 모델 너무 좋은 것 같아가지고요. 오늘 스페셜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외관 실내 보여드리면 지금 G바디도 한번 중간에 바뀌었잖아.
네.
320d가 조금 뒤에 바뀌었죠. 예, 얘가 거의 19년도에 모델 바뀌었고, 이것도 또한 매력적인 것 같고, 휠 BMW 스포티 휠, 타이어는 잔유량 50% 정도 <clears throat> 남아있고요. 자, 위쪽에는 썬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실내를 보게 되면 이제 소소하게 ambient부터 디스플레이 신형으로 싹 바뀌었죠. 그래서 옵션 핸들 잠시 후에 좀 설명을 드려보고요. 자, 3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뒷좌석 공간은 넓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다소 적당한 사이즈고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좀 좁아요. <laughs> 자, 그리고 실내 가죽 시트. 가죽 시트는 살아있어. 얘는 진짜 5년, 10년이 돼도 가죽이 안 죽어. 그래서 BM 같은 경우에는 가죽 시트가 진짜 좀 오랜 기간 동안 살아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굉장히 좀 장점으로 볼 수가 있고, 17인치 타이어입니다. 네, 휠 타이어. 뒤쪽은 잔유량 30% 정도 남아있고. 자, 후면부로 넘어오시면 디자인이 그래도 BM이 뭐, 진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메시랑 호나우도가 있잖아.
네.
내가 봤을 때는 솔직히 자동차계에서 BM이랑 벤츠가 1, 2등이잖아, 그지?
그죠, 그죠.
아, 사실 예전에는 벤츠가 좀 독보적으로 좀 잘 나갔었거든?
음.
BMW 갑자기 요즘에는 너무 완전 그냥 역전한 것 같아.
킹, 니네들 나 못 이겨.
그래서 요즘에 진짜 BM이 진짜 좀 잘 나오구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찾으시는 분도 좋고 제일 부담 없어요. 예, 정비성도 좋고 여러 가지 다 보셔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트렁크 사이즈는 적당해요. 얘는 적당한 사이즈고 노멀한 느낌입니다. 그래서 일단 외관이 신형 티켓에서 너무 좋고요. 실내로 들어오게 되면 인포테인먼트도 신형입니다. 금액 2650. 진짜 스페셜 가격이에요. 정말 저렴합니다. 자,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오, 실내로 들어왔는데 와, 역시나 죽이지, 그지?
야, 일단 <laughs> 아니 캐스퍼랑 완전히 다르네요.
어? 그지? 아이씨. 자, 메모리 1, 2단 윈도우 버튼 있고 접이 부분 있고요.
이게
이제 시트는 전동 시트고, 자, 왼쪽에 라이트는 기본 오토 라이트입니다. 버튼식으로 다 올라가져 있고, 핸들 보여주시면 왼쪽에는 크루즈 기능, 우측에는 볼륨 블루투스 기능 있고요. HUD까지 올라가져 있네. HUD. 디스플레이 너무 멋있죠? 디스플레이 아주 신형 디스플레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핸들도 신형 핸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사실 3 시리즈 전 버전 핸들 솔직히 좀 이거잖아요. 별로잖아요. 신형 핸들 아주 멋스럽습니다. 자, 위쪽에는 썬루프 올라가져 있고, 빌트인 cam, BMW 전용 블랙박스고요. 이제 디스플레이를 보여주시면은 자, 기본 후방 카메라 올라가져 있고요. 터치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터치식. 그리고 열선. 어우, 방향제도 또 비싼 거 달아놓으셨네, 그지?
오, 그니까요.
딥크인가 그건데. 아무튼. 자, 이렇게 CD 플레이어 있고, 차키는 또 신형 차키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아래쪽에 버튼이 많은데요. 이렇게 전자 파킹, 오토 홀드, 주행 타입은 이렇게 세 가지로 다 올라가져 있고, 전방 센서, VDC 기능, 오토 스탑 기능까지 버튼이 있고. 근데 기어봉이 신형으로 오게 되면서 BMW가 좀 크리스탈 기어봉 느낌으로 이렇게 쓰더라고요. 그래서 막 X5라든지 이런 건 막 크리스탈도 들어갔는데 되게 예뻐요. 예, 그립감도 굉장히 좋고, BMW가 잘 만드는 거, 핸들, 이렇게 기어 이런 것도 되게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자, 또 신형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간단하게 테스트 드라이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게 자동차 운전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은 아닌데 그래도 해보면 느낌을 좀 알잖아요. 그러니까 5 시리즈니 3 시리즈니 이런 걸 좀 타보면 아, 확실히 그냥 좀 남성분들이 좋아할 것 같다. 예. 그냥 잘 나가고 그 내가 원하는 대로 좀 잘 받쳐주는 것 같아요, 차가. 그래서 이제 뭐 어떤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뭐 국산 차는 내가 봤을 때는 뭐 그랜저 같은 거 타보면 반응 속도가 좀 느리거든. 그러니까 내가 악셀을 밟고 좀 쫓아가는 게 되게 느려. 근데 얘는 순간 반응이 되게 빨라. 물론 뭐 디젤이어서 그런 거일 수도 있긴 한데 토크가 좋아서 제일 빠른 것 같아요. 벤츠, 아우디 이런 것들보다도 제일 반응 속도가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내가 원하는 곳으로 되게 잘 가고 잘 서고 이런 느낌입니다.
근데 저는 이게 장기 렌트잖아요, 이게. 근데 저도 캐스퍼가 장기 렌트인데 장기 렌트는 개인적으로 솔직히 일반 매물이랑 별 차이가 없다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시장이 너무 커졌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장기 렌트도 일반 매물이랑 동일해. 그리고 막상 내가 장기 렌트를 타도 국산차 캐스퍼랑 3 시리즈랑 관리를 어떤 걸 더 하겠니, 준수야?
이거 관리하죠. 아, 이거 회사에서 알아서 해주던데요, 저도?
<laughs> 또 셀프 서비스 정비 넣고 하면 다 자동 정비도 해주잖아.
맞아요.
그래서 회사에서 운영한 부분 장기 렌트는 지금은 워낙 차량들이 많아서 걱정 안 하셔도 된다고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자, 3 시리즈 진짜 그냥 재밌다. 쫀득한 느낌으로 차 재밌고요. 영상 마쳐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준비한 모델 신형 3 시리즈입니다. 금액은 2650. 전액 할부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저희는 수원의 도이치오토월드입니다. 그 밖에 매물 홈페이지 가시면 많이 있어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지금까지 썸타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